<clears throat> 어제 냉받은 밭을 제가 오늘 오전에 살포를 하고 제가 지금 오후 한 약 4시 반 정도 됐습니다. 다시 들렸는데 어제하고 비슷한 시간에 들렸습니다. 들렸는데 지금 잎을 봐서는 연한색에서 약간 두꺼워졌고 전체적으로 조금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잘 보시면은 어제 영상하고 오늘이 4월 13일, 어제가 4월 12일. 자, 어제 영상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겁니다. 약간 더 활기를 약간 더 띠는 느낌, 조금 더 나무 잎 자체도 두껍고 조금 더 튼튼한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은 웬만해서는 냉을 적게 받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거의 대부분이 정상적으로 회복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.